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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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그냥 제 추측이에요. 제가 소설 하나 써볼게요. 자, RTX는 왜 이렇게 되지나? 자, 제가 NVIDIA 어, 어, 비딸쟁이, 아, 이거 알죠? 이거, 이거 알죠? 예. 체피셜. 자, 이거 알죠? 이거, 이거 기억하시는 분. 자, 이거, 요거 기억하시는 분. 자, 이거 무려 거의 두, 세 시간 동안 개지랄 욕값 떠는 거 라이브로 봤거든요. 내 기억으로 황 회장이 뭐라 그랬냐면요, 요 얘기를 했어요. 요 얘기를 했어. <laughs> 그리고 뭘, 줬, 뭘 줬는지 아십니까? 이걸 줬어요. 이거를. 요거를 줬어. 요거를. 요거를 줬어요. 뭐 물론 그 Founder Edition 요거 있잖아요. 요거 요거 구조가 변경이 됐어요. 구조가 변경이 됐어. 근데 자, 뭐 화두는, 화두는 결국 이거였던 거라고 나는 생각해요. 이거 솔직히 말해서 이거였던 것 같아. 그러니까 솔직히 각종 기판이 타고 이런 거는 이거 때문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거든요. 솔직히 얼마나 많이 조졌겠습니까? 마음껏 해라 그러고 이 프로그램을 줬잖아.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 아닌가 생각 들고요. 솔직히 요거 아닌가 생각 들고. 어, 그러니까 설계 미스가 뭐냐면 그냥, 그냥 나는 이거가 가장 큰 요인이라 생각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또 이- 있어요. 기본적으로 또 있는 게 뭐 있냐면요, 이게 생각보다 무시 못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요, 이겁니다. 이거 이거 이렇게 제가 조립 RTX를 좀 해보니까 천팔십 티아이 때보다 생각보다 불량이 좀 있어요. 특히 화면 깨지는 거 생각보다 초기 불량률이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조립해보니까 한, 한 백 대 한 대 정도 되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추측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제 생각이에요. 그냥 제가 이 사태가 일어난 이유에 대해서 제가 추측하는 거. 그러니까 저는 있잖아요, 근거가 부족해요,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추측을 할 수밖에 없는데, 사람들이 그러잖아요. 왜, 나, 그런 사람도 있어. 왜 체험판은 요번 이슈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냐. 아니, 그러니까 나도 있잖아요, 지금 그 합리적 추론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합리적 추론을 하고 싶다고 여러분들한테 확실히 얘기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를 하고 싶은데 내가 지금 그럴 만한 능력이 안 돼. 그래서 제가 말을 계속 아꼈던 거예요. 나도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예.
그냥 개인적으로는 에이에스 좋은 회사를 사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현재는 갤럭시랑 이엠텍 위주로 넣고 있죠. 그쪽이 에이에스가 좋으니까. 아, 솔직히 말해서 내가 업계 관계자냐? 그냥 컴팔이 아니야, 포지션이. 내가 컴팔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내 포지션이 컴팔이 아니야, 따지고 보면. 내가 어떻게 남, 내가 어떻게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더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그냥 말을 잘 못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피하고 싶어, 싶지 않았어. 근데 아니 나도 뭘 알아야 하지. 나는 데이터 없이 얘기를 진짜 거의 안 하는 사람인데, 데이터를 뽑아야지 얘기를 하는 사람인데 최소한 이런 느낌이었다. 그런 얘기는 최소한 내가 할 수 있어야지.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 이 딸쟁이들아. 고맙습니다.